예, 대표님, 이 나무는 어떻습니까? 이거 한쪽 가지가 봄에 순이 났다가 고사해 버렸죠.
네, 그렇습니다.
예, 예,
아주 잘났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이렇게 돼버렸습니다.
예, 예. 그러면 지금 이 원인은 어떻게 뭐 복숭아 꽃이 피가 열매까지 달려가 말라버렸는데, 그죠?
예.
열매가 잘 달려가지고 알알이 맺혀가지고 말라버렸는데, 이거 이런 가지가 저쪽 뒤쪽 나무도 저 가지가 잘려나갔고, 이 가지도 작년에도 잘려나가고 올해도 또 잘려나간다, 그죠?
네, 예. 작년에는 23그루가 이렇게 됐고요.
예, 예,
금년도에는 이제 요거 한 가지만.
한 가지만. 예, 예.
예.
전체적으로 동해에 대한 피해 프로그램이 안정화 안 돼 있어 가지고 대표님 농장에서는 그 나무 그 아랫둥에 여기 이 둥도 이 둥치도 동해 피해를 본 거고, 저쪽 뒤쪽에도 동해를 저것도 터실터실하게 본 거고, 가지 이 전체가 또 나무가 노리끼리 하죠.
네. 예. 예, 예.
그러면 이것도 그런 거고, 거의 한 지금 현재 있는 가원에서 멀쩡한 나무는 한 포기도 없습니다.
네.
멀쩡한 나무는 한 포기도 없습니다. 전체가 피해를 다 받고, 저쪽 아까 왕성한 가지 한 가지 정도, 가지 하나 정도가 이 가원에서 그 겨울을 잘난 가지고, 그 외 나무들은 전체가 겨울에 탈수 현상으로 이거 동해 피해를 본 겁니다.
예. 네.
이걸 안정화시키려면 우리가 좋다고 준 그 퇴비 비료 과하다는 겁니다.
네.
많다는 겁니다.
비료를 많이 줬.
예, 비료 퇴비가 얘한테는 먹고 넘친다는 거죠. 양이 많다는 거죠.
그렇지 않아도 지금 원예 비료를 두 움큼에서 세 움큼까지 줬습니다.
예. 요 잎 정도만 두텁게 지상부의 영양소만 키워도 이게 땅에 좋아라고 뭔가를 많이 줬어야 유기물도 많이 있고 많이 있다는 거죠.
네. 예, 예.
이게 다 그 지금 현재로서는 그 여름에는 과일 키우는데 도움을 줬으나 가을에 단풍이 안 들어가지고 그 외에는 더 피해가 발생한다는 겁니다.
그럼 거름을 주지 말아야 됩니까?
퇴비 후반에 나오는 거 줄 수도 없죠. 속효성 그 비료 종류만 주고, 그러면 가을에 이 복숭아를 따고 나면 왕성하게 성장하지 않습니까? 도장순은 나고 그게 발생하면 안 된다는 거죠.
예. 아,
너무 많이 자라서 탈이라는 거죠.
도장순이 지금 많습니다.
예, 그 원인을 의해서 그 겨울에, 가을에 우리가 여름 순도 작업하고 이러니까 단풍이 안 들죠.
네. 예, 예.
예, 그래서 그런 현상이 있죠. 예, 제가 이렇게 강원도 춘천까지 먼 길을 왔는데 이게 보람이 있을 만큼 제가 잘 발걸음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우리 선생님처럼 복숭아 뭐 과거에 어른 때부터 한 것도 아니고 직접 이렇게 이제 땅을 그 매입해서 귀농해서 하신다면 이게 그 경험이라든지 이게 그 이 나무의 특성을 잘 모르지 않습니까?
네. 네.
그럴 때는 이게 현상이 나타나는데 이걸 그냥 두면 계속 이렇게 해서 고사를 해버린다는 거죠.
예.
지금 잘 자란 나무들이 전부 다 누리끼리하다.
예, 맞습니다.
약간 그 빈혈기가 있는 것처럼
예, 그래서 이제 그 원예 비료를 조금씩 줬습니다.
또 그것도 장애 될 거예요.
아,
토양에 지금 많이 있는데 이게 빈혈기가 생긴 원인은 누리끼리 된 거는 피부 조직이 지금 겨울에 동해 탈수로 인해가 생긴 거지 비료가 부족해서 생긴 건 아니라는 거죠.
아,
아니라는 거죠. 그렇지. 엽면시비에서 잎의 영양소가 뿌리로 충분히 가면 피부 조직이 회생되기 때문에 올 가을부터는 이게 기회가 된다면 창원으로 내려오셔서 교육을 받으시든지 아니면 이쪽에 작목반 전체 교육을 받으시든지 프로그램을 안정화시킬 수 있도록 방법을 선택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, 예, 예, 네, 네. 알겠습니다.
예, 이렇게 그 이 귀한 애지중지한 이 복숭아 나무들이 이 빈혈기 들린 빈혈 뭐 걸린 것처럼 누리끼리 하다는 거는 피부 조직이 상했기 때문에 이걸 다 회복시키는 거는 또 간단히 회복됩니다.
아, 예, 예,
그것도 방지하는 것도 아주 쉬운데 우리가 이 농업의 한 방법으로서 잘 모른다는 거죠.
예. 아,
복숭아 수확 끝나면 이게 몇 월달에 끝나는 거예요?
예. 9월 달에 끝납니다.
9월 달에요.
네.
9월 며칠 날 끝납니까?
9월 한 20일 정도.
20일. 단풍 들을 기간이 없네. 뿌리에다가 그 염화가리나 황산가리를 쓸 기간 날짜가 없어요.
예. 가을에 11월 달에 주려고 그러는데.
그때 늦어서 안 돼요. 이미 흡수 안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.
어,
복숭아 그 끝나기 뭐 끝나기 한 10일 전에는 줘도 복숭아까지 도달을 못 해요.
그 몇 월 달에 줘야 되나요?
복숭아 수확 끝나기 일찍 끝나는 나무도 있지 않습니까?
예, 있습니다. 7월.
그런 나무들은 8월 달에 황산가리나 염화가리를 주셔야죠.
아,
그래 충분히 줘서 가을에 단풍을 들 수 있는 환경을 바꿔야죠.
예.
그리고 늦게 끝나는 정도는 또 더 그것 이후에라도 황산가리나 염화가리를 주시고, 그 다음에 수확이 끝난과 동시에
네. 예.
엽면 시비로 염화칼륨 그걸 갖다가 그 물 500에
예. 예.
5kg
예.
5kg 넣고 설탕을 2kg 정도 그래 넣고 살포를 한 9월 달이니까 한 10일 간격으로.
예. 예.
여기 썰이는 언제 오는 거예요?
설이요?
예.
보통 한 11월 달, 11월 중순 정도.
11월, 10월 달이 아니고 11월 달이 고지,
예. 11월 달 초순 내지 중순 정도 들어.
그렇죠. 11월, 그 10월 달이 남았네. 10일 간격으로 그렇게 엽면 11월 9월 달에 하고 10월 달 들어서는 염화가리 양을 20단만 500리터에 10kg를 이어도 괜찮아요.
예. 예.
날이 차가워지기 때문에 그렇게 10일 간격으로 매태를 해서 이 나무를 복숭아 나무를 단풍을 빨갛게 들여서 겨울에 체내 저장분 축적을 하고 그도 또 부족하다 여기고 겨울에 유막 코팅하는 걸로 그래 하면 완벽해질 것 같습니다.
네. 예. 예. 예, 알겠습니다.
그 수확 끝나면 기회가 되면 황금알농법 그 강의에 참여해서 더 완벽하게 교육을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 예. 네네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예.